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아멘. 사람들이 예수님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주시하다라는 단어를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니 면밀하게 지켜보다, 몰래 살피다, 보초를 세워 지키다 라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회당에 들어가신 예수님께서 한쪽 손 마른 사람을 보시고 그 손 마른 사람을 고치시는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바라보는 백성들의 눈빛이 아니라 예수를 고발하려고 지켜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전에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이삭을 잘라먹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방하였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생각하던 안식일 기준에 어긋난 행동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지금 예수님도 그들이 생각하던 안식일 기준에 어긋난 행동을 하는지를 지켜보고 있다가 어긋난 행동을 하면 곧장 고발하려고 예수를 지켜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행동은 너무나 잘못된 것이었습니다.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듯이 안식일은 악을 행하는 것이 아닌 선을 행하는 것, 죽이는 것이 아닌 생명을 구하는 것이 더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지금 회당에 앉아있던 한쪽 손 마른 사람을 고치는 것은 안식일 규례에 어긋난 행동이 아닌 오히려 안식일에 생명을 구한 일로 더욱 영광의 날이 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때론 잘못된 생각과 판단으로 올바른 목적을 잃어버릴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안식일의 목적은 생명을 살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목적은 고발하는 것이 아닌 은혜 받기 위함입니다. 신앙과 삶에는 뭐든지 목적이 따릅니다. 그리고 그 목적을 올바르게 잡을 수 있는 지혜와 거룩한 영안을 뜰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 예수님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안식일을 어떠한 마음으로 보내고 계십니까? 올바른 목적과 올바른 시선, 올바른 비전을 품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참된 안식이 여러분들의 모든 삶에 가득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